아, <laughs> 저기 동생이 지금 제가 삼을 보고서 저 더 있나 찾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계곡 사이드 계곡 최상부인데, 아, 저기 정상이고요. 이게 상부에 있는 삼이, 이게 삼이 원래 바닥에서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좋은 삼일 겁니다 아마. 이 보십시오. 아, 그냥 멋지지 않습니까? 예, 완전한 사구는 아닙니다. 그러나 이 대가, 예, 계곡 상부이기도 하고, 대공이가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딸 개수도 그렇고 좀 기대가 많이 돼요. 벌써 이 계곡 상부인데도 많이 폈어요. 근데 물론 고도가 그렇게 높은 데는 아닌데 산세 자체는 여기가 되게 좋은 곳입니다. 와, 올라오다 저 밑에서 한 10m 밑에서 이거 봤어요. 각도가 삼은 정확해서 보던 사람들은 쉽게는 아니지만 잘 찾습니다. 아, 자, <laughs> 아, 진짜. 아, 네. 아, 멋지죠? 저기 뒤에 보이죠? <laughs> 아, 너무 좋습니다. 이거 경사가 있어 가지고 삼이 미가 엄청 좋게 나올 것 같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아.